여호수아 24장, 오늘 마지막 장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23장을 우리가 함께 할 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모든 그런 지도자들, 다시 말하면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다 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유언 설교를 했죠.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먼저 첫 번째 유언 설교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지도자들을 포함한 모든 백성들을 다 모이게 합니다. 우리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그래서 어제 설교했던 그 지도자들을 포함한 모든 지파들을 세겜에서 모여서 유언 설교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 지도자들에게만 이렇게 당부의 말을 하는 것만으로는 아마 조금 미심쩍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모든 백성들이 직접 들어서 혹시 지도자들이 이행하지 못해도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지도자들이 온전히 신앙적으로 이끌어가지 못할 것을 대비해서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운동이 일어나기를 바랬기 때문에 이렇게 지도자들에게만 전하지 않고 또 백성들 모두에게 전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이 알 수 있도록 마지막 유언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이 비록 잘못 가더라도 백성들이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조치로 두 번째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 번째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1절에 여러분 보시면 어디서 이 마지막 설교를 했습니까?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마지막 설교를 합니다. 이 세겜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장소예요. 한번 여러분 창세기를 한번 펼쳐주시겠습니까? 창세기 12장 6절부터 7절까지. 왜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이 마지막 유언 설교를 하게 되었는지가 나오는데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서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하나님이 처음으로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리라 약속한 곳이 어디예요? 바로 이 세겜 모레 상수리 나무 아래였어요. 수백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정말 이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어요. 처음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을 때는 인간적으로는 아마 믿지 못했을 거예요. 아니, 어떻게 우리가 이 땅의 주인이 될 수 있어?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속으로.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아마 조용히 침묵하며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수많은 세대가 지났고 드디어 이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역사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왜 세겜으로 모이라고 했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서로가. 자기들의 선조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이루어진 이 세겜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적이었을까요? 아마 저 하늘나라에서는 그 광경을 아브라함이 내려다보면서 아브라함도 가슴이 뜨거웠을 거예요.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감동의 뜨거운 눈물이 아마 흘렀을 거예요. 아마 이 여호수아도 그 노구의 그 몸을 이끌고 세겜으로 가서 마지막 온 힘을 다 쏟아내며 이 설교를 하려고 할 때 정말 뜨거웠을 거예요.
하나님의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역사적인 자리, 그 순간을 지금 잊지 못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그냥 무기력하게 생을 마감하는 게 아니었어요. 산소 호흡기 끊고 언제 죽는 건지 그거를 기다리는 그런 신세가 아니었어요. 여호수아는 마지막까지도, 마지막 순간까지도 최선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생의 마지막 순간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여호수아를 통해 우리는 도전을 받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도, 생의 마지막까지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잊지 마시고 그렇게 멋있게 마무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아멘. 자, 어제의 고별 설교와 차이가 또 하나 있다면 어제 23장은 여호수아 자신이 그 지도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을 쭉 설교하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오늘 24장은 마치 선지서에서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이죠. 마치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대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2장 이후부터 나는 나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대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마치 여호수아가 선지자처럼 대언하고 있는 그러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그저 여호수아의 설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또 중요한 차이입니다. 이 여호수아가 불편한 몸을 이끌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팡이를 지탱하고 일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혼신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은 세겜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그 이스라엘 역사를 쭉 소개하는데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를 시작으로 해서 이 역사를 쭉 정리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13절까지가. 이것을 한번 네 개의 시대로 한번 우리가 나누어 본다면 2절부터 4절까지 우리가 선조시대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5절부터 7절까지는 출애굽 시대, 출애굽 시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또 8절부터 10절까지는 이제 요단 동편으로 와서 그 요단 동편 땅을 정복했을 때 그 내용이고, 11절부터 13절까지는 약속의 땅, 드디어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정복했던 그런 내용들을 쭉 훑고 있는 거예요, 역사를. 그러면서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매 시대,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자세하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역사를 한번 쭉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역사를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우리가 고등학교까지 역사 공부를 우리가 했기 때문에 이 역사를 한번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네 개의 시대로 나누는 것처럼 우리가 한번 나눠보면, 그렇게 나눠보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시대 시대마다 그 상황 상황마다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한번 이런 묵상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이 매 순간마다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은 뭐냐? 따라합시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셨다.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셨다.
이거 첫 번째 메시지예요. 우리 한번 2절부터 3절 옛적에 거기서부터 읽어볼게요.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아멘. 자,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나오죠. 데라입니다. 데라. 이 데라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 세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누구를 택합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그 가족들로부터 이끌어내요. 분리시켜요. 그래서 가나안 땅을 두루 다니며 직접 보게 하세요. 그리고 그 보게 하신 이후에 이 땅을 너희들에게, 너희 자손들에게 주겠다 약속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부르셔서 분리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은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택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우리는요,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거예요.
아멘.
내가 이렇게 예수 믿게 된 것도 내가 믿은 게 아니에요, 절대. 하나님이 우리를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아멘.
이 은혜를 여러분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우리가 생각할 때 내가 그 일을 이룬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그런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우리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아멘. 여러분, 사실 가나안 정복 이야기는요, 우리가 뭐 이렇게 좀 허풍이 센 남자들이 내가 17대 1로 싸웠다, 17대 1로 싸워서 이겼다, 뭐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정말. 가나안의 수많은 족속들과 뭐 가나안의 7족속만 있었던 게 아니죠. 여기에 빠져 있는 뭐 블레셋이라든지 또 아라비아 쪽에 있는 그러한 군대들까지 연합해서 정말 에워싸듯이 절대로 이 땅을 주지 않으려고 막 그렇게 몸부림치는 7대1, 10대1 이상 되는 그런 싸움이었어요. 말도 안 되는 싸움이죠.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에요. 근데 이겼어요. 이 연합군을 이 이스라엘 군대가 싸워 이겼어요. 근데 여기가 중요해요. 우리가 이겼다 이렇게 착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12절에 뭐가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이 연합군에게 뭘 보냈습니까? 왕벌을 보냈다.
그럼 오늘 이 왕벌을 한번 여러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왕벌을 미리 보내서 그 연합군에게 미리 보내서 미리 공포에 떨게 하고 전의를 상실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 군대가 칼을 들고 싸워서 전쟁을 했는데 이긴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는 자기들이 잘해서 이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보내신 왕벌 때문에 이긴 것인데, 근데 그 왕벌은 보이지 않잖아요. 이미 미리 갔다가 사라졌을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내 인생의 왕벌은 무엇인가를 한번 묵상해 봅시다. 아마 우리는 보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미리 미리 내 앞에서 이루어 놓으신 것들, 하나님께서 미리 미리 준비하셔서 우리가 그것을 성취할 수 있도록 만드셨던 그 모든 환경들, 지금까지 내가 몰랐는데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인생에 미리 보내셨던 그 왕벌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인생에 미리미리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셨던 그 왕벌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야, 그때 저의 역사를 한번 저도 한번 쭉 돌아보면서 야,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왕벌을 보내셨던 거구나. 우리가 볼 수 없는 섭리로 하나님이 미리 손을 대시고 준비시켜 놓으시고 예배해 놓으신 이후에 우리가 가서 그것을 하면은 마치 내가 성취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나님의 보내신 왕벌로 여러분들이 이루시고 성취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좀 더 예를 들어볼까? 이런 거예요. 아이들이 어릴 때 막 아장아장 걸을 때 엄마는 뒤에서 아, 그 아이 앞에 이런 장애물이 있구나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치워놓는 거예요. 아이는 그걸 모르는 거죠. 그런 왕벌들. 지금도 하나님께서 그런 왕벌로 우리의 앞길을 열어놓으시고 예비해 놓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내가 한 것이라고 착각할 만큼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왕벌이 하신 거라는 것. 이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헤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시작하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왜 들어가게 됐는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시작하게 하지 않고 이미 주어진 환경에서 시작하도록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세 번째 축복은 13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사람이 없는 땅, 아무것도 없는 땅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미 성이 지어져 있고 포도원과 감람원이 이미 되어져 있는 성읍들이 아예 집들이 아예 지어져 있는 그 땅을 주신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을 내가 수고하고 내가 고생해서 내가 건설하고 내가 개척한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소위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그런 착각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잘 보십시오. 우리들이 모든 것을 이룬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해 두신 그런 기회를 우리는 붙잡은 거예요. 우리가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따먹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누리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은 내가 수고한 대가가 아니에요. 상당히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자본주의의 그 가치와 많이 다르죠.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고 거기에 정당한 대가를 얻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기독교적인 그러한 사상은 달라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가 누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농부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부. 여러분, 농부들만큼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봐요. 여러분, 이 지금 올해만 지금 가을에만 태풍이 지금 3개, 4개씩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뭐 도시에 살기 때문에 태풍이 불어도 뭐 안전하게 우리가 큰 피해 없이 살고 있지만 또 지역적으로 그렇지만 농부들은요, 정말 한번 태풍이 휩쓸고 지나가면 다시 나와서 다시 그 벼를 일으켜 세우고 떨어진 그 과일들을 다시 정리하고 그리고 안 떨어진 과일들을 또 다시 한번 또 묶고 그걸 매번 하는 거예요. 매번. 정상적인 그런 태풍이 없을 때 정상적인 그런 농사일도 여간 분주하고 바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지만 농부들이 갖고 있는 기본 생각이 뭡니까? 이렇게 추수 때가 되면 이 모든 것들은 하늘이 도우셨다고 생각해요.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하지만 하늘이 도우셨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농부들이 겸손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들은 아는 거예요. 농사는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인간이 땀 흘리기만 한다고 다 된다면 인생이 뭐가 어렵겠어요. 아무리 땀 흘려 일해도 하늘이 도와주지 않으면, 바람과 비와 더위가 적절하지 않으면, 그것을 주관하시는 하늘이 없으면 우리 인간의 땀과 수고는 헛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 농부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런 농부와 같은 심정으로 살아야 됩니다. 열심히 땀 흘리십시오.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들은 내가 이루고 내가 성취한 거라고 자랑하지 않아요. 모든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마음에 이런 진심 어린 고백이 오늘도 늘 충만하게 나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14절부터 16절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마지막 여호수아가 이제 당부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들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게 마지막 여호수아의 설교고 결단이에요. 여러분, 오늘 마지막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오직 나와 우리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선포하고 그렇게 결단하고 믿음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잘 이끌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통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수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땅, 그 땅의 주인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처럼 묵묵히 믿고 기다리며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운행하고 계시고 일을 진행하고 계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절대로 의심하지 말게 하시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신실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믿지 않는 가정에서 유독 나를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나를 선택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내가 아브라함이 되게 하시고 이 가문을 일으키는 믿음의 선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에게 왕보를 보내신 하나님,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 내가 성취한 것이 아니라 미리 왕보를 보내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지난날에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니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왕보를 보내셔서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내 인생의 역사를 돌아보며 나에게 보내주신 왕보를 묵상하며 감사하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주시고 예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걸어가는 행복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오늘 열심히 땀 흘리고 수고하겠지만 결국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농부들처럼 겸손하게 하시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희왕이와 유준이와 조경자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아멘.
그 고백이 우리 모든 가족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고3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새롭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지혜 주셔서 끝까지 잘 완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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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양식으로 넉넉히 충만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